저는 지금 현대차 부스에 와 있습니다. 이런 개인 메인 무대에 이런 분명 아직 양산된 모델, 사용할 모델은 아니지만 이런 레이싱카, 이런 스포츠카, 이런 성격의 차를 놓은 것은 굉장히 이색적이고 이례적입니다. 일단 분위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현대차가 지금 이번 모터쇼를 통해 세계 최초로 공개하는 i20 액티브 모델도 있습니다. 일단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장 관심을 갖고 있던 차는 이 현대차가 미국에서 먼저 공개했죠. 미국 클래식카 전시회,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네요. 그쪽에서 공개한 비전 G 쿠페 컨셉입니다. 제네시스 쿠페 후속이라는 말도 있고요. 제네시스 세단의 쿠페형 모델이라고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차가 무엇으로 탄생할지 모르겠지만 현대차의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강조하기 시작한 현대차가 나아갈 미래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런 뒷모습 같은 부분이 기존 현대차와는 많이 다른 디자인인데요. 아마 신형 에쿠스에도 이런 세로형 테일 램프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스파이샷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저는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는 느낌이 일단 차가 굉장히 크고 우아한 느낌도 듭니다. 이 곡선을 많이 사용한 이 전체 이 느낌이 굉장히 큰 쿠페, 벤츠 S클래스 쿠페나 벤틀리 컨티넨탈 GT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볼 텐데요. 너무 호사스럽게 꾸며놓은 기분도 드네요. 이 원목을 사용한 것과 이 금속 재질 느낌이 기존 현대차라고는 믿기 힘든 그런 모습입니다. 자, 뒷좌석에 이런 퀼팅 자수가 된 시트, 약간 벤틀리 느낌도 좀 드는데요.
자, 비전 G 컨셉, 현대차의 모던 프리미엄을 강조한다는 모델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디자인 센터에서 주도한 모델이고요. 곳곳에 나무 원목과 최고급 가죽이 쓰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실내 패널 같은 쪽은 알칸타라 같은 재질로 마무리됐고요. 자, 계기판 같은 경우도 저런 최신 TFT LCD 계기판을 활용했네요. 굉장히 이색적이고 멋있는 세단입니다.
Hur är gången här då?
Technical 데이터를 볼까요? 아직 많은 정보가 있는 건 아니네요.
Sina mål detta kvartal. Planen är att de ska nå 120% måluppfyllelse. Det är Hans Björk.
굉장히 <laughs> 잡다한 기능 등이 있는 걸로 보이네요. 자율주행 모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이 전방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센서와 카메라로 사물을 식별하고 이걸 피해가는, GPS와 연동돼서 피해가는 그런 시스템이 있네요. 와이드 시그널, 스포츠 모드. 굉장히 디자인적인 특징이 더 강조된 쿠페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마치 보석처럼 반짝이는 크리스탈을 보는 느낌의 그릴이고요. 벤틀리의 그릴을 좀 늘려놓은 기분도 드네요. 도어 문짝이 뒤에, 앞쪽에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것도 굉장히 이색적입니다. 렉시콘 오디오 시스템도 현대차가 계속 밀고 있는 부분이죠. 비전 G 컨셉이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제네시스의 엠블럼이 붙어 있는 것도 굉장히 이색적입니다.